드디어 지후 잡았다. <laughs> 기분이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까? 와, 슈페도 잘 잡았네. 돌 하루방에 있는 버페 팰러스. 일로 오세요. 우리 담비가 좋아하는 초밥이다. 좋아? 뭐 먹고 싶어?
물고기 아니에요?
어. 오늘, 어, 오늘 양념게 가짜 만지지 마세요.
이거 가짜야, 진짜야? 김치다.
응? 응, 김치도 있어.
김치다.
어, 양념게장이 없다. 원래 양념게장이 있는데. 오늘 금요일인데? 한국 음식도 많이 있습니다.
봤는데 월남쌈도 있었어.
어, 저 국수도 있어. 중국 음식도 있고, 만두, 전, 여기가 있어. 짬뽕 국물도 있고, 여러 가지 음식도 있고. 짜잔! 지후 아빠랑 놀러 오니까 좋아요? <laughs> 지후는 소면 국수하고. 맛있게 드십시오. 두 번째 접시. 돼지불고기, 소고기, 닭고기, 새우 이것저것 있습니다. 짜잔! 맛있습니까? <laughs> 많이 드세요. 세 번째 접시.
문어,
응?
문어.
어, 문어도 있어. 많이 나오지? 맛있어? 아이, 잘 먹네. 네 번째. 우리 지, 지우는 계속 게만 빨아먹고 있습니다. 입에 넣어보세요. 음. 자, 우리 담비와, 아니, 담비가 아니다. 우리 지후와 함께 지낼 숙소를 공개합니다.
와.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 홈투 스위츠고요. 여기에 가장 큰 장점은 아침밥을 주면서 또 주방이 있다는 게 아주 큰 장점입니다. 주방이 full kitchenette이 있어서 요리해 먹을 수 있어서 좋고,
왜 그건 없네, 끝.
어, 그거 달라 그러면 돼.
아.
여기 소파 bed가 있고 또 queen bed가 두 개가 있어서 최대 여섯 명이 편하게 잘 수 있는 곳인데, 오늘은 지후와 아빠 단둘이, 응?
이건 내 거.
거기서 잘 거야? 야, 우리 둘이서 두 번째 여행을 왔습니다. 기분이 어떻습니까?
좋아.
와, 그래도 운전한 일곱, 여덟 시간 왔지, 여기까지.
벌써 일곱 시 사십일 분이야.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빠가 거기서 많이.
삼 박 사 일 동안 같이 지낼 건데 기분이 어떻습니까?
어, 신납니다.
고기는 많이 잡을 수 있습니까?
네.
화이팅입니다. 불 좀 켜주세요, 여기. 화장실도 뭐 깔끔하고 기본적으로 오래되지 않아서 모든 것들이 잘 정돈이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도 있고. 자, 삼 박 사 일 동안 우리 지후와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겠습니다.
따라라라따.
자, 우리 지후하고 같이 바로 짐 정리를 했습니다.
따라라라. 나라.
여행 오면 뭐 특별한 건 없고요.
따라.
밥솥은 꼭 필요해서 밥솥에다가 생쌀 가져오고, 각종 고기용, 횟감용 이런 것들은 호텔에 없으니까 가져와야 돼서 하고, 먹을 거는 별로 없습니다.
따라라.
저는 콜라하고 만두, 저 밑에 닭은 게잡을용이고요. 삼겹살하고 피곤하니까 몬스터 요 정도가 있고, 여기 우리의 식량 창고, 사골곰탕, 짜파게티, 짬뽕, 담비가 바-, 담비한테 얻은 콘칩, 바나나, 그리고 이 아무래도 낚시를 하러 왔으니까 초고추장, 와사비, 간장, 그 다음에 식용유, 달달함을 위해서 맥심 모카, 뭐 소금, 후추 요 정도가 되겠고, 요거는 이제 진공 상태로 음식 만드는 건데, 아무래도 횟감을 만약에 만들면 가장 깔끔하게 가져가려면 여기다가 이제 횟감 생선 정리해가지고 가져가려고 요거까지 가지고 왔고요.
나무도.
요거는 야간에 혹시 라이트 없는 곳에서 낚시해야 될 곳을 대비해서, 어, 라이트 지금 충전 중에 있습니다. 우리 지후가 그래도 깔끔하게 정리를 잘해서 이렇게 다 됐습니다. 어우, 신발까지 다 잘 넣어놓고 남은 아이스박스하고 다 잘 돼 있네요.
그리고 나.
아이고, 잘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와, 다 왔다.
자, 라비에 가가지고 요리할 수 있는 electronic cooker라고 해야 되나? 인덕션이라고도 하고 하는데 이거를 가져왔습니다. 자, 이렇게 어, electronic cooker를 뺐는데요. 이거는 아무래도 호텔에는 기조, 기본적인 kitchenette들은 다 돼 있기는 하는데 아무래도 요리를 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진 않기 때문에 필요한 사람들은 라비에서 받아서 쓰면 되고요. 또 이거를 받을 때 뭐 프라잉팬이 필요하거나 아니면 냄비가 필요한 경우에 같이 달라고 하면 그런 것들은 다 제공을 해줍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면 되고 나머지는 뭐 편하게 돼 있어서 이런 식으로 다 장비들은 구비되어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국 사람이라면은 젓가락 그리고 어, 숟가락, 숟가락이 좀 작은 거밖에 없잖아요. 그리고 가위 요 정도는 가져오시면 좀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후와 아침 일찍 낚시하러 왔습니다. 여기는 <laughs> 패커리 채널 jetty고요. 원래 sheepshead라고 감성돔과인데 그게 원래 삼월이 시즌인데 아직 있을지 모르겠네요. 꼭 잡혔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제가 모르는 사실이 하나 있었는데 이 포르토 아란사스나 이쪽 텍사스 쪽에 beach에다가 주차를 할 경우에는 beach parking permit이 따로 판매를 하네요. 일 년에 십이 불이고요. 이거를 하지 않을 경우에는 이백오십 불에 벌금이 있습니다. 어, 다행히 한국 분께서 알려주셔가지고 저도 방금 이거를 낚시하다가 지금 사러 왔는데요. 어, 혹시라도 beach에서 parking을 하시고 낚시를 하실 분이 계시다면 꼭 permit을 사셔서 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시 낚시하러 가겠습니다. Wow, redfish. 오, <laughs> 오, careful. 오.
아빠, 아빠 있지? 걸렸어? 있어? 어?
안 돼! 아싸! 우후! 오! 얼마입니까? 어,
요건 조금 작습니다. 아, 잡았는데 고기가 조금 작습니다. 요거는 방생하겠습니다. 자, 방생합니다. 바이바이. 아깝습니다. 그래도 잘했어요.
배치기 했다. 아, 내가, 어, 네, 네.
나오세요, 나오세요.
어,
아유, 멋지다. 지후 최고.
아, 야, 큰 거 사갔다.
드디어 지후 잡았다. <laughs> 기분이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까? 와, 숲에서 잘 잡았네. 양머리를 말고.
자리 바꾸자. 자리 바꿔.
너무 잘했어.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놀러 오길 잘했죠?
네.
이야, 축하합니다. 오늘 늦은 점심으로 윤호, 지후와 함께 밥을 먹을 건데 오늘 메뉴는 삼겹살과 회입니다. 회는 이미 떴고요. 오늘 아침부터 열심히 고생한 지후와 저를 위해서 회는 여기에 있고 싸운 거보다 더 꽉 찼습니다. 으차. 이게 보면 매운탕 거리 아까 회 치워놓고 한 거하고 여기 보면 엄청 큰 회가 보이, 저기 생선이 보이시죠? 진공팩을 해놨습니다. 깔끔하게 먹을 수 있도록 여기도 하나 큰 게 하나 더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 해서 닭다리는 게잡을용으로 만들어 놨고 삼겹살 조금 하고 해서 오늘 밥을 맛있게 먹으려고 합니다. 자, 오늘 <laughs> 점심 식사가 완성이 됐습니다. 오늘 지우가 잡은 어, 감성돔,
회? 내 거야? 내, 회?
아빠 배를 잡은 돼지고기, <laughs> 삼겹살, 김치가 없어서 양파와 초고추장.
<laughs>
자, 오늘 앉으세요.
좋아.
오늘 어땠습니까?
재밌었어요.
재밌어서 오랜만에 우리 감성돔 잡았지. Sheepshead. 표현이 좀 이상하죠? 양머리, sheep's head. 응?
나는 zebrafish라고 하는데.
아, 그게 sheepshead예요. 저도 오늘 그래서 지호하고 단둘이 호텔에서 맛있는 식사를 할 건데 첫 회를 뜨고 삼겹살도 먹고 계속해서 재밌게 놉시다. 오케이? 오케이. 맛있게 먹겠습니다. 회 한 점 한번 먹어보세요.
이자.
자, 지우가 잡은 고기 한번 먹어봅시다. 자, 이건 와사비예요. 요쪽, 요쪽 거 먹으면 돼. 두껍게 썰었어, 두껍게.
왜?
어?
왜 두껍고 서 어이구.
아, 살짝 냉동실에 얇은 거 먹어, 얇은 거. 그거 먹을래? 어, 두꺼운 거 먹어.
이거 먹어도 돼?
어, 그거 먹어도 되지. 자, 찍어서 맛을 한번 표현해 보세요. 자, 음, 맛이 없다. <laughs> 맛있어? 지우가 잡은 거라 더 맛있죠? 이게 바로 내 손, 내 잡. 내 손으로 내가 잡은 회. 맛있습니까? 많이 드십시오. 이곳은 레드닷 피어입니다. 밤에는 우리 지우가 또 낚시하러
잠깐만.
응? 레드닷 피어에 왔습니다. 오늘 몇 마리 잡을 겁니까?
아, 두 마리 이상.
두 마리 이상. 와, 꼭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꽁치들이. 오, 안 돼!
에이,
봤는데.
오늘 아침입니다. 벌써 셋째 날이네요. 우와. 자, 벌써 셋째 날 아침입니다. 어제 열심히 낚시하고 큰 물고기도 잡았는데 기분이 어떠십니까?
어, 상쾌해.
에?
상쾌해.
상쾌해요? 오케이. 기분 좋습니까?
네.
오, 예. 오늘도 교회 갔다 와서 파이팅 합시다. Happy Easter!
해피.
오늘 예배는 Corpus Christi 한인 침례교회에서 드리려고 합니다. 짜잔. 부활절 오후 우리 지우는 수영장에 오겠다고 해서 따뜻한 Corpus Christi. 하지만 수영장은 아직 좀 춥습니다.
오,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Almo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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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most. <laughs> Good job.
아.
재밌어? 노세요.
우와. 아.
날씨도 좋습니다. 좀 이따 낚시하러 가야지. 그게 뭐야? 그건 아프지. <laughs> 그렇게 하면 아프지.
뭐?
이리 와. 잘한다. 강지후. 잘한다. 강지후. 자, almost there. Good job. 우. 잘하네. 잘한다, 지후야. 재밌어? 막 놀아.
난 좋아.
음. 자, 지후랑 또 낚시를 왔습니다.
오늘 마지막 낚시.
오늘 날씨도 좋고 아주 예쁩니다. 오늘도 Packery 채널 제리에 와 있고요. 방금 한 마리 잡았었는데 막판에 놓쳤어요. 아깝습니다. 또 잡으면 되지.
한 마리는 처음에 잡았을 때는 바늘을 다 먹고 갔고, 두 번째는 방금 오래 옆으로 떨어졌어요.
바늘을 가져가 버렸어. 좋습니다. 파이팅! 자, 방금 지후와, 아니, 아가미 잡고, 아가미. 아가미, 아가, 아가미 잡고.
내가 혼자 잡은 거지.
빨리 잡어.
입?
아가미 속에 손을 집어넣어야 된다, 그거.
아가미를 안 벌려.
거기는 잡으면 안 되고 여기는 위험한 데는 아니니까 꼬리 잡고 여기 잡고. 여기, 여기 손 집어넣어. 여기 손 집어넣어, 엄지요. 오케이.
자, 자,
들 수 있겠어?
미끄러, 미끄러.
빨리 들어. 됐어? 너 그럼 놓친다, 그렇게 잡으면. 자, 여기 보세요. 자, 물고기 오늘도 잡았는데 기분이 어떠십니까?
좋습니다.
좋습니까?
네.
자, 오늘은 제리에서 밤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캐스팅하는 강지우 씨. 나이스. 밤낚시 재밌습니까?
네.
아, 오늘도 물고기를 잡아서 기분이 좋겠어요. 이제 맨날 포트 아란사스 오라, 오자는 거 아니야, 이제?
어?
여기가 더 좋아, 갈베스톤이 좋아?
아까는 고기 잡았나?
잡긴 잡았는데 여기가 더 큰 물고기 잡았지.
아, 여기가 좀 나왔잖아.
아, 알겠습니다. 앞으로 여기로 옵시다. 자, 총 다섯 마리 손질을 끝을 냈습니다. 이번 낚시에서 오늘은 어, 조과가 좋긴 했는데 제가 바늘을 계속 좀 빠져가지고 한 다섯 마리 정도를 놓쳤어요. 그래서 그거 말고 오늘 세 마리 추가했고요. 어제 네 마리 잡은 것 중에 한 마리 방생, 그 다음에 한 마리는 어제 회 쳐서 먹었고, 그래서 다섯 마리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어, 오랜만에 조과가 좀 좋아가지고 제가 아직은 낚시는 초짜인데 그래도 뿌듯한 것 같아요. 특별히 우리 지우가 또 두 마리나 잡아서 아주 마음에 행복해하고 있습니다. 네, 요렇게 우리 지우와의 낚시 여행이 끝이 날 것 같습니다. 내일은 또 한번 맛있는 회를 아내와 함께 먹도록 하겠습니다.